VSS vintorez는 소련에서 개발된 특수 저격소총으로 러시아어로는 Винтовка снайперская специальная vintorez라 하며 직역하면 특수 저격소총 나사절단기라는 의미를 지닙니다. 이 총기는 팔십 년대 소련 시절 회전 노리쇠 방식의 아스발 돌격소총을 기반으로 개발되었으며 아스발과는 전체 부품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호환됩니다. 국내외에는 에프피에스 게임, 특히 배틀그라운드의 영향으로 높은 인지도를 얻게 되어 거의 모르는 사람이 없는 총이 되었습니다. 브스스의 가장 큰 특징은 저격소총임에도 내장형 소음기를 갖추고 있으며 단발과 연발이 모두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는 엠피파이브 에스디나 케이세븐과 유사한 구조지만 저격 용도로 특화된 설계라는 점에서 차별화됩니다. 칠 점 육이 이팔 탄을 사용할 계획이었지만 방탄복의 발달로 인해 관통력을 높일 필요성이 생기며 결국 구삼구 아음속탄을 채택했습니다. 이 탄약은 사백에서 오백 미터 거리에서도 뛰어난 명중률과 관통력을 보이지만 탄두 무게가 무겁기 때문에 탄의 낙차가 커 장거리 정밀 사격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리시버 측면에는 광학 전용 마운트가 있어 입맛에 맞게 광학을 장착할 수 있습니다. 격발 시 발생 소음 수준은 약 백삼십 데시벨로 일반 소총인 백육십에서 백칠십 데시벨에 비해 매우 조용한 편이며 무게 또한 탄창 포함 시 이 점 구 킬로그램으로 휴대성이 용이하여 정말 근거리 특수작전에 최적화된 무기로 평가됩니다. 실제로 현재까지도 원본 그대로 혹은 개수를 거쳐 사용될 정도로 실용성도 높은 편입니다. 브스스 에어소프트건은 현재까지 개인 개조 가스건을 제외하면 전동건 형태로만 출시되고 있습니다. 특유의 개성 있는 외형 덕분에 인기가 높으며 NPO, 에스티오, 엘씨티, 지엔지, 킹암즈, 시마 등 다양한 제조사에서 출시되고 있습니다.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엔피오사의 브스스 전동건입니다. 먼저 엔피오사에 대해 간단히 소개하자면 이천십삼 년 러시아에서 설립된 에어소프트건 전문 제조업체로 브스스 외에도 아스발, 에스알쓰리, 에이피비 등 다양한 러시아제 총기를 전동건 형태로 생산하고 있습니다. 러시아 국적 회사답게 외형, 디테일 면에서 타사 제품 대비 뛰어난 완성도를 자랑합니다. 다만 제삼국 직수입 제품인 만큼 가격대가 높은 편이라 입문용으로는 다소 부담스러운 모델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본격적인 리뷰 파트에서 자세히 다루겠습니다. 현재 소개하는 이 제품은 엔피오사의 전동 키트가 장착된 브스스 모델이며 스톡 부분은 wood refinishing 작업을 통해 마감 퀄리티를 높였습니다. 제조사 공식 스펙에 따르면 총기 길이는 구백 밀리미터이며 무게는 삼 킬로그램입니다. 소음기, 리시버 모두 풀 스틸이며 스톡 부분도 질이 좋은 우드입니다. 엘씨티 및 여러 전동건들이 리시버를 고층 빌딩처럼 높게 재현하고 소음기나 가늠쇠 부분 디테일을 생략하는 반면 엔피오사는 세세한 부분까지 모두 재현하였습니다. 당연히 푸소 조준경도 아무런 가공 없이 장착이 잘 됩니다. 서방 소총과는 달리 동구권 소총들은 selector가 특이한 편인데 select를 위로 올리면 안전, 밑으로 내릴 시 격발이 됩니다. 추가로 브스스는 에이케이류와는 다르게 방아쇠홀 뒤쪽에 레버를 옆으로 제껴줘야 격발 방식이 변경됩니다. 전동건이라 그런지 아쉽게도 볼트 캐리어 부위는 약간 당겨지는 기믹만 존재하는 더미입니다. 배터리는 십일 점 일 볼트 세 갈래 방식이 사용되며 소음기 내부에 장착하는 방식입니다. 여기서 반드시 주의해야 할 점은 배터리를 제대로 고정하지 않으면 소음기가 배터리를 문 채로 회전하여 배선이 끊어진다는 점입니다. 이너 배럴에 오링이나 케이블 타이를 통해 배터리를 잡아주는 작업을 반드시 하시는 게 좋습니다. 추가로 이 제품의 경우 연식에 따라 형상 및 내구도 개선이 상당히 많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가급적 신형 제품을 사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의 해외 소비자 가격은 칠백구십구 달러, 한화 약 백십만 원이며 배송비 및 부대 비용을 포함 시 약 백오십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평점과 결론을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외관 팔 점 오, 브스스 전동건 중에 최고 수준의 외관을 보여주나 여전히 약간 두꺼운 스톡과 실총 대비 상하로 소폭 긴 리시버가 아쉬움. 내구도 구 점, 대부분의 부품이 스틸이며 지속 사용에 따른 기어박스 마모 외에는 걱정이 없음. 옵션 호환성 육 점, 전동건 구조상 모터 장착 부위 가공 필수, 해당 부위 제외 시 무가공 호환 예상. 종합, 기존 전동건들에서 아쉬웠던 외관의 완성도를 극한으로 끌어올림. 진짜 러시아에서 온 총답게 투박한 실총 감성을 느낄 수 있음. 다만 전동건 치고는 비싼 가격이 아쉬움. 하이엔드 브스스를 원하는 사람에게만 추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혹시나 궁금하신 총기가 있으시다면 댓글로 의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